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준중형 차량으로 기아의 K3 차량이랑 아반떼 차량 총 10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출퇴근용으로도 운전 연습용으로 사회초년생분들도 굉장히 많이 찾고 있는데요. 물론 저렴한 차량들도 많이 있겠지만 요 정도 기준에서 한 14년식, 13년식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연식으로, 그리고 키로수는 한 7, 8만 킬로, 8, 9만 킬로대를 제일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네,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의 K3 1.6의 GDI 프레스티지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프레스티지 등급 좋은 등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13년식이고요. 키로수는 82,000km 운행을 했고요. 네, 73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프레스티지여서 옵션도 굉장히 좋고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은 렌트 일용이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네, 프론트 휀다 조수석 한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은 없고 내차 피해는 총 74만원 정도 잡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검정 색상이고요. 네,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은 장착되어 있지 않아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만약에 매립형으로 하신다 그러면 저희가 조금은 지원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82,000km 계기판 열선 시트이고요. 네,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 운전석 조수석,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접이식 백미러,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뒷자리 시트 상태도 아주 좋고요. 스티어링 휠도 깨끗합니다. 네, 스마트 버튼이고요. 네, 이렇게 핸들 열선도 되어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네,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네, 이렇게 730만 원에 13년식 82,000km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네, 트렌디 등급이고요. 2013년식입니다. 키로수는 98,000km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금액은 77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흰색 컬러입니다. 최근에 들어온 매물이고요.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프론트 휀다 조수석 쪽에 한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네, 내차 피해가 75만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흰색 컬러.
네, 후방 센서입니다. 네, 시트 상태 좋고요. 2열 시트 상태 역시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깔끔하고요. 네, 98,000km 내비게이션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이고요. 네, 그리고 열선 시트, 네, 그리고 접이식 백미러, 핸들 열선, 네, 그리고 스마트 버튼이고요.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 tread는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거는 저희가 중고로 트레드 한 80% 정도 남은 거를 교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3년식 98,000km 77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네, K3 차량이고요. 럭셔리 모델입니다. 네, 15년식입니다. 네, 키로수는 72,000km 럭셔리 등급이고요. 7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흰색 컬러이고요. 네, 성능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없습니다. 네, 미세 누유라던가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네, 우 쿼터 판금 도색에 들어갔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흰색 컬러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1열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2열도 굉장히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깨끗하고요. 네, 72,000km. 네, 전반적인 센터 fascia 부분 엄청 깔끔하고요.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 네, 열선 시트입니다. 양쪽 접이식 백미러, 핸들 열선이고요. 네, 송풍구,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네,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네, 한 7, 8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15년식이고요. 72,000km, 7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렌디 등급이고요. 13년식입니다. 키로수 굉장히 좋습니다. 49,000km 운행을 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 되게 금액이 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키로수도 굉장히 좋고요. 네, 지금 최근에 들어온 매물이 되겠고요. 트렌디 등급입니다. 흰색 컬러이고요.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없고요. 내 차 피해는 186만원 정도, 2회 정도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흰색 컬러이고요. 네, 후방 센서, 네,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버튼입니다. 네, 키로수 49,000. 네, 열선 시트입니다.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좋네요. 접이식 백미러 되어 있고요. 2열 시트 상태도 스티어링 휠도 깨끗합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고요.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습니다. 오토라이트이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799만원에 49,000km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K3 트렌디고요. 네, 14년식입니다. 네, 키로수는 98,000km 운행을 했고요. 네, 금액은 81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네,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미세 누유 없습니다. 네, 내 차 피해도 요거는 조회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딱히 고지한 부분은 없고요. 네, 흰색 컬러입니다. 네, 후방 센서이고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시트 상태. 네, 스티어링 휠도 깨끗하고요. 네, 전반적인 센터 fascia 부분, 네, 굉장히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스마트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네, 요거는 접이식 백미러. 네, 하이패스 룸미러 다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네, 송풍구이고요. 네, 이렇게 810만원에 14년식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옵션 굉장히 좋아요. 다 있습니다. 자, 다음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반떼 차량입니다. 네, 아반떼 MD 1.6의 GDI 스마트 등급이 되겠습니다. 네, 2014년식이고요. 키로수는 11만 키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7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에요. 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미세 누유라던가 이런 부분은 없고요. 후드 탈부착 있었던 차량이고요. 예, 조수석 쿼터 부분 판금 들어갔다는 거 고지를 해드립니다. 내차 피해는 여태 40만원 정도 잡혀 있고요. 네, 단순 뭐 도장이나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반떼 흰색 컬러입니다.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좋아요. 1열, 2열 뒷자리까지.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고요. 네, 내비게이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고요. 네, 스마트 버튼, 접이식 백미러, 핸들 열선 있습니다. 하이패스도 있고요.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송풍구, 네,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네, 이 차량 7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아반떼 차량이고요. 스마트 등급입니다. 네, 16년식입니다. 키로수는 85,000km 운행을 한 차량이 되겠고요. 네, 720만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레이라서 조금 금액이 흰색이랑 블랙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네, 용도 변경은 없고요. 네, 사고는 앞에 운전석 front fender 한 군데랑 뒤에 쿼터 판금 들어갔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네, 차 피해 여태 2회 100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그레이 색상입니다. 네, 스티어링 휠도 네, 휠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엔진룸 깨끗이 청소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좋아요. 네, 운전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네, 접이식 백미러 오토 되어 있고요. 네, 2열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좋고요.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접이식 백미러입니다. 네, 오토 라이트, 네, 요렇게 720만원에 16년식 85,000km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네, 회색 컬러이고요. 네, 모던 등급입니다. 네, 15년식이고요. 키로수는 95,000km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금액은 730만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렌트 이력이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네, 사고는 지금 운전석 front fender, 그리고 뒤쪽 운전석 쪽에 문짝이랑 그리고 쿼터 이렇게 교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없고요. 내 차 피해 3회에 걸쳐서 266만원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레이 색상입니다. 네, 후방 센서이고요. 네, 시트 상태 좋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깨끗하고요. 네, 94,000km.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이고요. 네, 핸들 열선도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이에요. 네, 후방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옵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모던 등급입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는 한 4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모던 등급이어서 휠도 이렇게 알로이 휠로 되어 있습니다. 네, 730만원에 15년식 95,000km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네, 아반떼 모던 등급이 되겠고요. 14년식입니다. 키로수는 83,000km 운행을 했고요. 14년식입니다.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없습니다. 네, 내차 피해는 2회에 걸쳐서 총 158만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보시면 프론트 도어하고 후 휀다, 바디 필러 패널, 요렇게 수리 흔적이 있었다는 거, 정비 이력이 있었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회색 컬러이고요. 관리하기 아주 편하죠. 네, 연식도 굉장히 좋고 키로수도 지금 너무 좋습니다. 83,000km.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버튼에 또 열선 시트 전부 되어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하이패스 되어 있습니다. 송풍구, 접이식 백미러. 네, 그리고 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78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아반떼 모던 등급입니다. 네, 14년식이고요. 네, 71,000km 운행을 했습니다. 네, 금액은 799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없고, 네, 차 피해는 1회 105만 원 정도 되어 있고요. 그레이 색상입니다. 네, 연식 좋고요. 키로수 딱 적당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들 전부 키로수, 연식 많이들 찾고 있는 금액대이고요. 네, 스티어링 휠도 깨끗합니다. 네, 센터 fascia 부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네, 접이식 백미러, 네, 핸들 열선 따뜻하게 하는 거 되어 있고요. 네, 휠 상태도 아주 좋아요. 네, 타이어 tread는 한 80% 정도, 7, 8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14년식에 71,000km, 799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준중형 차량으로 아반떼랑 K3 차량 만나봤고요. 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연락처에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 네, 저희는 또 할부도 가능하기 때문에 또 최저 이율을 이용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탁송, 할부, 대차, 폐차까지 다 가능합니다. 네. 저희는 수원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고요. 주소는 하단에 띄워드릴 테니까요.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